천구백칠십삼 년 오월 십칠일에 태어났으며 올해 마흔아홉 살의 대한민국 배우입니다. 대학교를 가지 않고 바로 연극판으로 들어간 몇 안 되는 배우 중 한 명이라고 합니다. 연기를 하게 된 계기는 고등학교 이 학년 때 교회 누나를 따라가서 본 연극 품바에 푹 빠지고 난 다음부터였다고 하죠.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바로 연극판으로 들어가서 연극배우로만 십사 년을 활동했다고 합니다. 연극계에서 쫓겨나듯 나오게 되고 영화배우가 되어 성공하여 복수하겠다는 마음으로 단편영화부터 시작했다고 합니다. 단편영화와 독립영화에서 숱한 단역을 맡아오다가 이천십 년에는 황해, 이천십이 년에는 범죄와의 전쟁에 출연하면서 떠오르기 시작하죠. 이천십이 년 범죄와의 전쟁에서 조범석 역으로 출연하며 악랄한 검사 역할로 나와 시청자들을 단번에 몰입시키면서 큰 호평을 받아 점점 이름을 알리게 됩니다. 이천십삼 년에는 영화 변호인에서 공안 경찰 차동경 역을 맡아 영화를 살리는 훌륭한 악역 연기로 많은 주목을 받았으며 천만 관객을 달성하는 데 큰 역할을 하게 되죠. 이천십육 년에는 곡성에서 주연으로 출연하며 연기력은 인정받았으나 조연급의 사십 대 배우를 주연으로 출연시켜 감독의 과감한 선택이 많은 이야기거리가 됐었죠. 영화가 큰 화제를 모으며 성공하고 국외에서까지 평론가들에게 극찬을 받게 되면서 곽도원이라는 배우의 이름을 확실히 각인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후 아수라, 강철비, 남산의 부장들 등 주연으로 자리매김하면서 완벽한 연기를 통해 많은 대중들에게 이젠 모를 수가 없는 배우가 되었죠. 개성이 확실한 말투와 목소리가 특징입니다. 큰 풍채에 차가워 보이는 말투 덕에 악역에서 인상이 강한 편이며 곡성과 강철비 등에서 악역이 아닌 역할들도 많이 했으나 주로 범죄와의 전쟁, 타짜, 변호인에서 보이듯 굵직굵직한 악역이나 부패한 관리자 역할을 맡아서 엄청난 열연을 펼치는 경우가 많아 악역 연기의 대가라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영화 타짜, 신의 손에서 고스톱을 칠 때 왼손을 사용하고 강철비에서도 왼손으로 젓가락질을 합니다. 시계도 오른손에 착용하면서 왼손잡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이천십육 년 영화 시상식에서 톱스타상을 받은 후 수상소감 도중 한쪽 귀가 안 들린다고 고백하였습니다. 이후 이천십팔 년 일월 십이일 방영된 인생술집에서 태어난 지 얼마 안 돼 열병을 앓은 뒤 왼쪽 청각을 상실했다고 밝히면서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었죠. 이천오 년에 발생한 코끼리 탈출 사건의 피해자라고 합니다. 당시 곽도원은 연극 극단의 배우로 일했는데 서울 어린이대공원에서 행사 중 탈출한 코끼리 떼들이 길거리에서 난장판을 벌여서 극심한 교통체증이 발생해 연극 연습에 늦게 되었다고 합니다. 당시에는 바로 확인도 어렵고 사건 자체가 너무 황당한지라 극단 선배들은 당연히 믿지 않고 장난하냐며 호되게 혼을 냈는데 이후 저녁 회식을 하는데 그때 티비에서 코끼리 떼 탈출 사건에 대한 뉴스를 보고서야 어 진짜네 하고 곽도원에게 사과했다고 하죠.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오일 공오시경 배우 곽도원이 제주시 한림읍 금능리에서 애월읍 봉성리까지 약 십 킬로미터를 음주 상태로 자신의 흰색 현대 팰리세이드를 운전한 혐의로 입건됐다고 전해졌으며 연합뉴스 보도에 따르면 도로에 차를 세워놓고 자다가 도로에 세워진 차가 움직이지 않는다는 주민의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에 적발되었으며 당시 경찰이 측정한 곽도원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면허 취소 수치를 웃돌았던 것으로 알려졌다 하죠.